거기는
미용실에 왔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. 현아, 어제 치과 치료 잘 받았잖아. 근데 머리는 안 깎을 거야?
내가
어.
머리 진짜 안 깎을 거야? 형한테?
어.
형아는 머리 잘 깎는 건데? 머리 진짜 안 깎을 거야? 정말로? 정말로 안 깎을 거야?
얼굴 얼굴 안 본 지도 오래됐어 그지?
머리 좀 깎자.
그래서 커피 한 잔 얻어먹고 당연하지.
그럼 아빠가 깎아줘 집에 가서?
어.
안 깎는 이유가 뭐야, 현아?
맨날 가면 언니 바쁘더만.
여보 치과 치료보다 안 아파.
그러게.
재밌어.
안 돼요.
맞죠?
안 뛰어? 이 빨간 사슴 같은 이라고.
뛰어.
뛰어.
이유가 뭐야, 현아? 얘기 좀 해줘봐, 속 시원하게.
야, 거기 그 사탕 하나
그래.
뛰어.
먹고 조금 마음을 좀 추스리고 한번 해볼래?
응.
현아, 치과 치료는 형아여서 했는데 머리 깎는 건 형아, 형아인데 안 할 거야?
어.
어, 어,
왜?
왜?
아, 그냥.
어.
그냥 머리 이모가 엄청 예쁘게 깎아주는데 멋있게.
그래. 여기,
아!
여기
아빠는 이상하게 깎아줘.
이상하면 또 치과 가야 되는데?
왜?
아빠가 깎아주는 게 좋아?
어, 아니, 엄마가.
엄마가?
어.
엄마는 출근해야 돼. 아빠가 깎아줘?
엄마는 일하러 가야 되는데.
안 돼요.
뛰어?
엄마가? 어, 알았어, 알았어, 엄마가. <laughs> 어휴, 저년.
저 아빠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이거 큰일 났네.
너의 스타일은 언제 살아나는 거니?
야, 아빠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이거.
어떻게 이모가 한번 잘라줄까? 야, 현이야, 한번 도전해볼래?
안 돼요.
아, 뛰어.
야, 이모가 옛날에 여기서 이도 이 그 배차장 앞에서 껌 좀 씹고 다리 좀 떨었어 임마. 너 이모한테 잘해야 돼.
야,
응?
뛰어.
너 걸리면 나한테 걸리면 죽어.
뛰어?
뛰어.
그럼 현이의 머리는 언제 여기 와서 깎을 거예요?
몇 살 되면? 동생 생기면?
어.
어,
어, 그래. 알았어.
너 동생 생기는 거 좋아?
음.
어, 너 동생 있으면 좋겠어? 너 그러면 동생 생기면 엄마 아빠한테 네 사랑 다 뺏기는데?
현이 동, 현이 동생 생기면 좋겠어?
괜찮겠어?
어.
응, 알았어.
어,
왜 동생 왜?
아빠가 노력해줄게.
현아 동생 왜? 동생 필요해?
어.
왜? 이유가 뭐예요?
형아 돼야 되니까.
어?
그렇지? 형아 되려면 동생이 있어야지?
동생이 있어야 돼?
어.
어.
동생이 뭔데?
현이 동생 생기면 그 사랑 엄마 아빠 다 뺏기는데 어떡하지?
손잡고 다니는 거.
동생이 누구예요?
형이도 알아. 손, 알지.
동생이 뭔지 알아, 현이가?
동생 손잡고 다니는 거. 그치? 저번에 동생 놀러 왔었잖아.
아, 그 동생?
응.
어, 애기 머리 자르러 왔는데 협조를 안 해, 우리 아들이.
그래.
엄마.
어, 어.
분명 자른다고 왔는데
알았어, 알았어. 그래, 그래. 가자, 가자, 가자. 응.
아, 멋있게 변신할 수 있었는데. 아, 참.
어쩔 수 없어요. 아빠가 잘라줄게.
아니, 엄마가.
아이,
엄마가?
엄마가?
엄마가.
엄마 엄마가 자르고 아빠가 바리깡 댔는데.
그래, 알았어. 가자, 가자. 사과해.